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다육아저씨 오늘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또 오랜만에 에오니엄 한번 소개해 드려보는데요. 자, 그냥 하면 또 우리가 또 심심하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최대 이십 퍼센트까지 세일 드립니다. 자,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카드 결제, 현금 결제 오늘 또 가능합니다. 무료 배송은 육만 원 이상 말씀드리고요. 자, 우측 상단 보면 전화번호 공일공 삼육일사 구오삼육으로 문자 주시면 주문됩니다. 자, 오늘은, 어, 인트로는 여기까지 하고요. 자, 이쁜 다육이 한번 소개해 드려 볼게요. 자, 오늘 처음 보여드릴 녀석이 바로 요 녀석인데요. 공작새라는 녀석인데, 어, 이제 조금, 어, 뿌리가 조금 힘을 받기 시작하면서 요렇게 잎에 힘이 붙기 시작했습니다. 뿌리가 무성하지는 않아요, 아직은. 자, 하지만 에오니엄 종류들 요렇게 동그랗게 자구, 이 공작새의 특징이, 어, 보통 에오니엄들이 위로 많이 자라는데 요 녀석은 특이하게 가운데 기둥이 있고 테두리가 옆으로 이렇게 낮게 자라는 특징이 있어요. 높이 막 올라서지 않고 희한하게 이렇게, 어, 약간 그 분재처럼 옆으로 요렇게 삥 둘러서 낮게 자라는 형태로 자라더라고요. 공작새 오늘 정상가가 육만 원인데 오늘 오만 원에 날립니다. 요렇게 보시면 아래쪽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아래쪽 보면 요렇게 화분에 딱 붙어서 어, 아주 이렇게 약간 옛날에 우리 그 국화 이렇게 딱 전지해 가지고 키우는 것처럼 자연스럽게 이렇게 자라는 모습에 저도 이, 이 녀석의 매력은 요렇게 자라는 매력을 가지고 있고요. 사이즈도 한번 체크해 봐야 되겠는데, 어, 요 녀석이 기본적으로 삥 둘르고 있는 녀석이 요 정도 됩니다. 거의 한 삼십 센티미터는 좀 못 되는 것 같고요. 거의 가까이 폭이 그 정도 된다는 거, 자, 체크하시고요. 자, 두 번째는 요거입니다. 요거 이게 뭐냐면 흑사금인데요. 흑사금 굉장히 큰 사이즈고요. 이 정상가가 이제 사만 원 판매되고 있는 아이 오늘 삼만 삼천 원까지 한번 내려봅니다. 흑사금 뿌리 잘 내려 있고요. 얼굴에 힘 받았습니다. 요렇게 아주 큰 사이즈입니다. 아주 이렇게 사이즈가 너무 좋고요. 얼굴도 굉장히 아주 이제 회복이 완전히 됐어요. 이제 뿌리에 힘을 받아 가지고 음, 물빨도 받았고요. 회복이 완벽하게 된 상태고요. 요렇게 사이즈 너무 좋, 이거 보세요. 사이즈 너무 좋죠? 흑사금 아주, 어, 풍성한 녀석입니다. 풍성한 녀석이고요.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얼굴도 이 흑사금에 다양하게 이렇게 약간 잔잔하면서도 금빛을 띠고 있는 요런 이런 매력의 흑사금이 굉장히 인기가 좋잖아요. 오늘 사만 원짜리 삼만 삼천 원에 오늘 소개해 드립니다. 얼굴 요렇게 생긴 얼굴들 감상하시고요. 자, 흑사금이었고요.
자, 눈부시게 빨간 아이입니다. 바로 바로 불새, 불새 철화죠? 철화입니다. 자, 요렇게 얼굴이 약간 솜털이 이렇게 나 있으면서 어, 철화에 불새철화 굉장히 귀한 녀석이에요. 요 녀석은 오늘 어, 사이즈가 이제 뭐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앞에 보여드린 것처럼 크진 않은데 이제 철화 중에 가장 가격대가 가장 어, 높은, 가장은 아니겠지만 그 사이즈별로 굉장히 이렇게 가격대가 있는 아이인데 오늘 사만 원 날려볼게요. 어, 정상가 오만 원인데 사만 원 날리고요. 요렇게 목대 있는 녀석들도 있고요. 사이즈는 한 십 센티미터, 십일 센티미터 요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직 좀 사이즈 작은 애들은 패싱하고요. 사이즈 어느 정도 맞춰진 녀석들, 어, 요렇게, 오, 얼굴 보세요. 너무 이쁘죠. 잎장 하나하나가 색감이 너무 곱습니다. 자, 사이즈 작은 것들 패싱하고 요렇게 자리 딱 잡은 애들, 자리 딱 잡은 녀석들, 요런 아이들 사만 원씩 오늘 보낼게요. 사만 원이에요. 불새 철화입니다. 기존에 세일 안 할 때 사셨던 분들한테는 뭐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요. 어, 저희도 한 번씩 이렇게 이벤트 해줘야 될 것 같아서 오늘 한번 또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 오늘 요렇게, 자, 보세요. 와, 잎장 하나하나가 예술입니다. 불새 철화였고요. 자, 그 다음은 요 녀석인데요. 붉은 수라는 녀석인데, 이게 제가 이거를 자세히 이렇게 보면서 보니까 약간 붉은 끝동과 핑크 마녀가 약간 그 중간에 섞, 섞여 있는 듯한 느낌, 붉은 끝동과 핑크 마녀가 섞인 느낌. 그래서 붉은 수라는 이름으로 새로운 종으로 이렇게 탄생한 녀석인 것 같다라는 저의 건방진 추측 한번 해봅니다. 자, 요렇게 잎장 자체가 요렇게 붉은 빛이 올라오면서 요렇게 삥 둘러서 자구들 딱 해서 얼굴이 지금 이제 뿌리에서 힘을 받아서 얼굴이 막 나오, 올라오기 시작하면서 요렇게 꽉 차게 됩니다. 화분에 꽉 차게 되고요. 요 녀석들을 이제, 자, 봄이 이렇게 이 목대도 한번 보세요. 목대도 좋고요. 요 녀석들이 이제 봄 되면서 조금 이제 단수를 해주기 시작하면은 얼굴이 굉장히 작아지죠. 잎장이 짧아지고, 어, 줄기와 얼굴이 딱 보이게 되는데, 지금은 이제 얼굴이 이제 막 성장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꽉 찬 꽃다발 형태로 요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붉은 수 오늘 삼만 사천 원 소개하고요. 사이즈는 거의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나오는 것 같아요. 사이즈는 거의 이십 센티미터 가까이 삼만 사천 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혹시라도 제가 가격 문자로 보낼 때 뭐 정상가로 잘못해서 보내는 경우에 꼭 지적해 주시기 바라고요. 붉은 수입니다. 붉은 수수라고 하면 참 좋았을 텐데 붉은 수로 왔기 때문에 붉은 수로 소개합니다. 붉은 수 오늘 네 번째로 오늘 보고 계시고요.
자, 넘어갈게요. 요 녀석입니다. 요 녀석 핑크 요정입니다. 핑크 요정 정상가 오만 원, 오늘 할인해서 만 원 딱 띄어서 사만 원 나갈게요. 자, 핑크 요정이고요. 빙 둘러서 자구들 요렇게 형성되어 있고요. 요 녀석은 가운데 부분이 이렇게 붉게 물이 들어요. 가운데 부분 어, 전체적으로 약간 녹색을 띠고 있는데 중앙부터 물이 들어 올라오기 시작합니다. 보통 어, 끝부터 이렇게 물이 드는 경우들이 많은데 요 녀석은 가운데가 요렇게 음, 레드벨벳 뭐 요런 종, 종류처럼 가운데부터 붉게 해서 밖으로 퍼져 나오는 형태, 요렇게 아주 독, 독특한 형태로 물이 드는 녀석들이고요. 가격 사만 원입니다. 오늘 가격 사만 원. 핑크 요정이죠. 핑크 요정, 핑크 요정입니다. 음. 자, 요렇게 준비되어 있고요. 핑크 요정은 오늘 사만 원까지 제가 한번 소개해 드려 봅니다. 가운데가 요렇게 요렇게 이쁘게 물이 드는 핑크 요정이었고요. 자, 그 다음에 착한 가격대 녀석입니다. 어, 메듀사인데요. 좀 작은 사이즈입니다. 작은 사이즈고, 음, 그래서 가격도 착합니다. 정상가 만 육천 원인데 요 녀석은 어, 많이는 못하고 이제 만 사천 원. 자, 이천 원 내려서 만 사천 원. 어제까지도 만 육천 원에 나간 녀석이고요. 음, 뭐 이천 원 정도만 한번 빼보겠습니다. 더 이상 빼면 뭐 단가가 낮아서 어, 마진이 너무 없기 때문에 포장하고 뭐 하고 하다 보면 마이너스가 될 수 있어서 요거는 자, 만 사천 원에 그래도 작은 아이들 크게 한번 키워보실 분들 요거 선택하면 좋을 것 같고요. 메듀사 얼굴 뭐 멋있는 거는 잘 알고 계실 건데 중요한 건 얘네들 자구가 밑에서 뽕뽕뽕뽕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밑에서 굉장히 많은 자구들이 나오고 있어서 이거 키우면서 굉장히 즐거움을 느낄 수 있을 만한 녀석 메듀사 만 사천 원 소개해 드립니다. 얼굴 잘 보세요. 얼굴 요렇게 자, 금 정확하게 딱딱딱 빠짐없이 잘 들어가 있는 메듀사 금입니다. 뭐 금인데 뭐 하도 오늘 뭐 소개하는 것들은 다 금이어서 사이즈도 뭐 한 십사, 오 센티미터 정도는 나오는 것 같아요. 그냥 이름만 어, 적었습니다. 메듀사였고요. 자, 다음은 요건데요. 요거는 이제 많이 접해 보셔서 아시잖아요. 핑크 여왕인데요. 오늘 핑크 여왕 두 종류 합니다. 두 종류. 사이즈가 다른 핑크 여왕 두 종류인데, 자, 요게 이제 정상가 오만 원인데 제가 사만 원까지 소개해 드립니다. 사만 원까지 소개해 드리고요. 어, 화면으로 말씀드립니다. 어제까지 오만 원에 구입하신 분들 정말 죄송합니다. 자, 요렇게 핑크 여왕이고요. 자, 자구들 아주 잘 붙어 있고요. 가지 너무 좋습니다. 자, 요렇게요.
핑크 여왕 뿌리는 잘 내린 것 같아요. 얼굴 보면은 뭐 이제 뿌리가 잘 나왔는지 뿌리가 아직도 안 나왔는지 이제 대충은 알 것 같아요. 요것들은 이제 뿌리는 완벽하게 이제 내린 것 같고요. 어, 핑크 여왕이 좀 색감이 어, 진하죠. 아, 핑크 여왕이, 아, 얘네들은 핑크 마녀인 것 같아요. 그죠? 자, 핑크 여왕이 조금 색감이 진한, 요렇게 좀 진한 감이 있습니다. 요렇게요. 자, 오늘 사만 원짜리 이렇게 자구 보세요. 자구 너무 많이 달려있죠? 자구가 다닥다닥 붙어있는 핑크 여왕. 오늘 이게 이제 중 사이즈입니다. 중 사이즈 가격 정상가 오만 원인데 오늘 사만 원 나가고요. 자, 요거 요거 사이즈가 갑자기 커졌습니다. 요게 이제 정상가 팔만 원에 저희 소개하는 아이들 육만 사천 원. 이거는 이십 퍼센트 합니다. 이십 퍼센트 육만 사천 원 나가요. 요렇게요. 자, 요거 하나만 하셔도 배송비 빠지니까 육만 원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요렇게요. 자, 저희가 육만 원에 소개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육만 사천 원에 핑크 여왕 대사이즈입니다. 아주 큰 사이즈고요. 얼굴 아주 싱싱, 아주 아주 잘 색감. 요 녀석들은 기본적으로 이런 붉은 빛은 항상 유지를 하고 있죠. 이 유지하는 붉은 빛이 어, 많이 나오냐 조금 덜 나오냐지 항상 유지는 하고 있습니다. 요렇게 초록색과 붉은색을 항상 유지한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이거 색깔이 빠져요 안 빠져요 이렇게 물어보시는데, 어, 물론 이제 성장이 막 되면서 조금 연해지긴 하지만 색깔이 없어지진 않습니다. 핑크 여왕 대사이즈고요. 오늘 할인가 육만 사천 원에 오늘 쏩니다. 핑크 여왕 굉장히 큰 사이즈 소개해 드려봤고요. 자, 이 뒤쪽과 한번 볼게요. 뒤쪽 요런 녀석들. 자, 요 녀석들 보면서 이제 소개를 한번 드릴 건데, 선라이징 금인데요. 어, 가격부터 말씀드리면 이 정상가가 육만 원 아이들, 키가 굉장히 큰 아이들입니다. 오늘 오만 원 나가는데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보면 얘네들은 조금 색감이 연해졌다는 거죠. 연해졌다는 건 뭐냐면 요는 진하죠. 이거는 굉장히 진한데 이건 좀 연하죠. 자, 성장을 막 하고 있는 거예요. 뿌리가 막 이제 나와가지고 수입되다 보니까 요렇게 진한 아이들은 아직 뿌리가 조금 아 나오긴 했을 건데 이제 잎장에 힘이 붙은 거 보면 뿌리가 나오긴 했는데 아직 충분한 어, 영양분을 아직 먹지 않은 상태여서 아직도 이렇게 색감을 유지를 하죠. 그래서 요 녀석들을 어느 정도 힘을 받쳐놓고 그 다음에 이제 단수에 들어가면 굉장히 지금 이거보다도 훨씬 멋있습니다. 훨씬 멋있고 선라이징 이렇게 검색해 보시면 잘 키워보신, 키우신 분들 되게 많아요. 너무 멋있어요.
선라이징 너무 멋있고요. 잎장도 짧아집니다. 이거는 이제 키가 좀 커요. 키가 거의 뭐 이십팔 센티미터 뭐 요렇게 됩니다. 화분에서부터고요. 이제 뿌리부터 하면 삼십 센티미터가 넘겠죠. 폭도 거의 이십, 한 이, 삼 센티미터 나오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선라이징 오늘 오만 원 소개합니다. 정상가 육만 원인데 어, 많이는 못 내리고 요 녀석을 이제 오만 원까지 만 원 뚝 띄어서 오만 원 소개해 드립니다. 요런 얼굴들이 굉장히 여기 이 물듬이에서 색감이 진해졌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멋있습니다. 저 믿고 구매하셔도 되는 녀석들 선라이징이고요. 자, 이제 선라이징 이렇게 쭉 준비되어 있는데, 이제 다음은 제가 이제 제일 좋아하는 녀석인데요. 자, 요 녀석인데 붉은빛이 거의 체리빛을 띠고 있는 녀석인데요. 수목화죠? 수목화 오늘 자, 만원 이거 뚝 덜어냅니다. 사만 원 나갈게요. 수목화는 아직 이제 뿌리가, 어, 많이 이렇게 수분을, 어, 잡아내지는 못해서 아직은 조금, 음, 잎장이 아직 힘이 덜 받았지만, 자, 이 가장자리에 있는 잎장 사이에 요 자구들 보세요. 이 가장자리에 있는 이 긴 잎들은 좀 있으면 아마 말라서 떨어질 거예요. 말라서 떨어질 거고요. 일부러 굳이 자르실 필요는 없을 것 같은데, 어, 보기 싫으면 자르는데 떼어내지 말고 가위로, 어, 한 일 센티미터 정도 남겨놓고 잘라주시면 더 좋아요. 자, 수목화 아주 자주빛, 적 빨간빛, 예, 막 요렇게 뭐 띄고 있는 녀석들이고요. 어, 색감이 제가 아주 제일 마음에 들어하는 녀석들인데, 요 녀석 한번 수목화 소개해 드립니다. 한 이십 센티미터 정도 사이즈 나오고요. 수목화 오늘 사만 원 날릴게요. 사만 원. 거의 제 손으로 쭉 폈을 때가 한 이십, 한 일, 이 센티미터 되는데 요 정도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색감이 너무 이뻐요. 자, 수목화. 오늘 수목화 보시고 이제 하나만 더 볼 건데요. 어, 이 수목화는 아우 이뻐요. 자, 수목화 보셨고요. 자, 오늘 여기서부터 쭉 수목화 준비되어 있고 이제 하나만 더 볼게요. 옆에 있는 녀석인데, 자, 카나리아 금인데 죄송하지만 얘는 오천 원밖에 할인을 못 해드릴 것 같아요. 사만 오천 원 나갈게요. 이렇게 색감 요 녀석, 요렇게 물이 드는 녀석이고요. 카나리아 금, 요렇게 금빛이 도는 녀석입니다. 자, 오늘 할인가 카나리아 금은 사만 오천 원까지 오늘 한번 소개해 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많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수량 많이 준비되어 있고요. 자구들 이렇게, 어, 꽃다발처럼 쭉 둘러서 준비되어 있고요. 요렇게 요렇게 자, 요런 요런 정도. 자, 카나리아 금이고요. 이쪽 것도 한번 봐볼게요. 아우, 이것도 굉장히 좋네요. 요렇게 줄기도 건강하고요. 요렇게 카나리아 금이었습니다. 자, 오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한 개? 열한, 종류로는 열 종류인 것 같아요. 오늘 종류로는 열 종류, 핑크 여왕은 사이즈별로 해서 두 개에서 열한 개 소개해 드렸고요. 요렇게 마지막 카나리아 금 꽃다발, 이거 좋네요. 그죠? <laughs> 자, 카나리아 금까지 요렇게 보셨고요. 자, 우측 상단에 전화번호로 지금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